먼저 이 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의 두 근을 a랑 b라고 하면 두 근의 합은 a 플러스 b인데 a가 이렇게 넘어가므로 마이너스 a분의 b가 됩니다. 두 근의 곱은 에이비인데 에이비는 a분의 c가 되고요. 두 근의 차는 a 마이너스 b인데 이것은 즉 a 씌우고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됩니다. 예를 들자면 이 차 방정식 이엑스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두 근을 a 플러스 b라고 할 때 두 근의 합은 a 플러스 아, a랑 b라고 할 때 두 근의 합은 a 플러스 b이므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됩니다. 그리고 두 근의 곱은 에이비인데 에이비는 a분의 c이므로 이분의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 두 근의 차는 a 마이너스 b인데 a 마이너스 b가 이거 a 절대값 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이므로 여기 a는 이이므로 이분의 b제곱은 구 마이너스 사, 오 곱하기 이는 십이므로 여기 십 하면 사십, 그러면 칠분의 이가 이분의 칠이 됩니다. 두 번째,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 두 수 a랑 b를 근으로 하고 a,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은 그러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x 마이너스, 아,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가 됩니다. 세 번째, 이 차식의 인수분해, 이 차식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쉽게 인수분해 되지 않을 때 이 차 방정식 에프엑스를 영의 근을 구하여 에프엑스를 인수분해할 수 있는데요. 이 차 방정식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의 두 근을 a 플, 알파 플, 알파랑 b라고 하면 음, 음, a 하고 가로하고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이므로 a 하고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가 됩니다. 네 번째로 이 차 방정식 켤레근의 성질에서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에서 a, b, c가 유리수일 때 한 근이 p 플러스 q 루트 m이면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q 루트 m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p랑 q는 유리수여야 하고 q는 영이면 안 되고 m은 무리수여야 합니다. 아, 루트 m은 무리수여야 합니다. a, b, c가 실수일 때 한 근 p 플러스 큐아이면 마이너스, 아, 다른 한 근은 p 마이너스 큐아이가 됩니다. 이때 피큐는 실수여야 하고 q는 영이면 안 되고 i는 마, 마이너스 루트 일이어, 아니, 루트 마이너스 일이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이차 함수의 이차 함수 그래프에선 y는 ax 제곱, a는 영이 아닐 때 그래프를 기본형이라고 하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요. 꼭지점 좌표는 여기에 있으므로 영 콤마 영이고요. x좌표는 이게 x좌표이므로 x는 영, 즉 y축입니다. A가 영이면 아래로 볼록 하므로 이런 모양이 되고요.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런 모양, 즉 위로 볼록 이런 모양이 됩니다. 루트 A 값이 클수록 폭이 좁아지고요. 폭이 좁아지면 y축에 더 가까워집니다. 두 번째로 y는 a 가로하고 x 마이너스 p제곱 더하기 q, 여기서 a는 영이 아닙니다. 이 그래프를 표준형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y, y, a, x 제곱의 그래프인데요. y, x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고요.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이동한 그래프인데요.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x축으로 p만큼, q 좌, 아니, y축으로 q만큼이므로 꼭지점의 좌표는 p, p, q입니다. 그리고 x축의 좌표는 이렇게 x가, 아니, p, x가 p만큼 움직였기 때문에 x는 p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좌표는 일반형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a는 영이면 안 되고 일단 먼저 이것을 정리하면 y는 a x 마이너스 플러스 a분의 b 더하기 c는 a x 더하기 이에이분의 b제곱은 사에이 제곱 b제곱 a분의 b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 그 얘는 빠져나오면서 사에이분의 b제곱 더하기 c. 그러면 이걸 정리하면 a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b제곱 플러스 c가 됩니다. 그러면 이만 x 이 영 콤마 영에서 x축으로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만큼 움직였고요. 그리고 y축으로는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플러스 c만큼 움직였으므로 x축의 방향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플러스 c만큼 움직였습니다. 그럼 이에 따라 꼭지점은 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플러스 c가 되고요. 초기 방정식은 아까와 같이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됩니다.